네, 안녕하세요. 펄마 LNG입니다. 하하. 네, 오늘의 홍보 지인은 바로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분 스캅 중인데, 네, 지금 같이 있진 않고요. 예, 바로, 예, 애셔 콜렉터하면 이분이죠. 바로 MG입니다. 예, MG님은 애셔 덱 시리즈 다 모았어요. <laughs> 혹시 MG님, 증거 좀 보여주세요, 증거.
증거요?
예, 애셔 덱, <laughs> 시리즈 다 모은 거 좀 보여주실래요?
아, 네.
네네네네. <laughs> 와, 이제 곧 옵니다. 와!
네, 대충 이렇게 8덱이 있습니다, 저는.
와, 예쁘네요. 와. 소개 좀 해주세요, 소개.
소개요?
하나씩 소개요.
네, 카드는 클래식 버건디라고 전 세계에 4덱밖에 없는 덱인데 시중에 딱 2덱 풀렸습니다, 2덱.
오. 와우.
그 다음에 이것도 애셔래. 클래식 네이비.
오.
이것도 시중에 딱 2덱 풀렸어요. 전 세계 4덱이고.
네.
자, 이거는 전 세계 몇 덱인지 모르는데 시중에 2덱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, 이것도. 애셔 민트.
오.
이거는 디벨롭. 노란 색깔이고 아주 이쁩니다.
와, 디벨롭. 엄청 예쁘죠, 예.
카드도 뭐 싼 편은 아니에요. 정식 판매도 안 했고 판도 안 한 걸로 알고요.
얼마 되죠?
카드는 애셔 네이비. 이거는 시중에 꽤 많이 풀렸던 걸로 아는데 이 카드도 희귀하긴 하죠.
어,
샘플 덱이니까.
그쵸.
이거는 애셔 블랙.
네.
이것도 시중에 2덱 풀렸습니다. 몇 덱 한정인지 모르겠어요, 아직. 그 다음에 애셔 파스텔 핑크. 이건 시중에 2덱 풀렸습니다.
와우.
파스텔 핑크. 이거는 시중에 3덱 풀렸습니다. 네, 이 정도 됩니다.
합쳐서 얼마입니까?
네?
합쳐서 얼마입니까?
전부 다 해서 한 120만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<gasps> 와, 역시, 와, 애셔 collecting 답습니다. 야, 박수 한번 칩시다. 짝짝짝짝짝. 와. 네, 이분 진짜 꼭 구독 많이 해주세요, 진짜. 이분 100명 되면 이벤트 뭐 할 거죠? <laughs>
이벤트 카드 한 2덱?
아, 좋네요. 네. 이분 100명 돼도 이벤트가 좀 크니까, 네. <laughs> 아니죠? 맞죠? 어쨌든, 네.
네, 맞습니다.
네네네. 네, 일단 이분 구독 많이 해주시고, 네. 지금 79명인데, 21명 더 모으시면 이제 100명에서 하니까 많이 구독해주기 바랄게요. 네. 지금까지 펄마니지와,
MG였습니다.
네, <laughs> 바이. 우.